연습 스윙 좋아.
이렇게 <laughs> 안 만든다는 거.
아유, 부정적이야. 아우, 탄도가 너무 너무 떴는데? 19도 나. 19도?
어휴, 샤.
나도 좀 시켜서 더 있어. 그럼 뭐 밀어, 많이 너무 많이 밀어주고.
어우, 저리.
그렇게 하면 무슨. 아따, 밀렸다. 씨.
오, 뭐야?
왜 안 올라?
Nice out.
와.
너무 세게 쳤나? 그 투비전에서 메타하고 조금 그거보다 느린 것 같은 느낌 있지 않아?
아이.
다음에
저번에 우리 완전 헤맸잖아요.
야야야야.
아, 피자 1분 브랜드가 있나?
네, 있어요. 맛있겠다.
씨, 나 친구 웃기고 지랄이요. 아이씨.
페퍼로니.
아, 말렸어.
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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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고.
아이, 100, 170 남았잖아. 아. 어.
아우, 씨, 다.
야, 씨, 얍삽하게 지는 잘 치고.
가볍게.
나무 웃겨놓고. 야, 나 170 남았다고.
가볍게.
어, 부항 뜨는 거 아니야? 막, 씨.
<laughs> 올리브 망해놓고 헬피자.
갑자기 막 시원이가, 와, 페퍼로니 피자다.
오, three on.
돌아가! 선생님!
아, 밀렸다.
아, 오케이. 작전 성공. Three on.
야, 이거는,
야, 글로 가면은 씨, 옆라인이요. 아, 이 새끼.
어, 짧은가?
아니야.
오, 씨.
오.
아, 이거 좀 잘못 쳤는데. 아,
Nice out이에요.
아, 이거 잘 떴다.
Wow.
잘 떴어.
퍼트하지 마. 씨. 무서울 게 없죠, 우승을 하니까. 어?
뻣뻣하게 길어.
아, 어렵더라고요.
Nice 버디.
또,
세탁기랑 저거랑.
Nice par.
적당히 아니.
Penalty area.
와우. 빨리냐?
어. Good shot이래. 원디가 good shot이면 뭐 good shot인 거지. 맞고 페어웨이까지. 야, 이거 완전 베스트인데?
뭐 들어있는 거야, 위에?
그건 아니죠. 아닌데.
아, 너무 먹었어.
왜 육아라 그러지?
아, 정말.
오.
아, 까뜨로 지리는데?
Nice.
까뜨로 지려.
오케이.
여기서 죽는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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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잡았어.
Nice out.
야! Nice out인데 죽진 않겠네?
죽지 않겠지.
어이, 아우씨.
Rough.
어머.
아, 야, 이거를.
내려.
Rough.
샤.
야, 이거 좋다.
아, 씨. 너무 깊이 들어간다.
오, 좋아요.
좋은데?
오?
뭐야?
야, 씨. 이게 안 들어갔으면 좆될 뻔했네.
Nice, nice.
얘 풀이 60도가 넘는구만.
훨씬 72.
넘어가서 15분 날 뻔했네.
야, 이거 뭐 완벽한 버디찬스 아니야?
샤. 아, 옆라인.
좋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와,
오.
아, 씨발, 센데?
소리가?
센데?
Wow.
Nice par.
영.
야, 씨, 영차하고 졸라 잘 친다. 아,
왜 이게 중요한 거야?
쌀 하나 주세요. 아유, 나쁘지 않아. 영차.
오, 무시야.
야, 얘 이제 제 구질이 바뀌었네. 왜 이렇게 죄다 이렇게 또 반드시 치냐?
구질이 바뀌었다니까?
Nice out.
어우. 뻥, 또 뻥? 또?
그냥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 이러면은 씨발.
Nice.
아, 이거 안 좋은데.
그래. 아우, 씨, 너무 세게 맞았다. 아, 왜 세게 맞아?
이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야, 씨발 새끼 9번 쳤다고!
OB.
아,
두껍다, 두껍다, 두껍다.
아,
아, 벙커 사랑 오져요.
쓰시지. 오! 나이스.
올라갔네?
약간 있는데?
아, 살짝 두껍다.
백스핀?
근데 거기가 위치가 좋아.
오이, 백스핀이 안 먹어.
위치.
살짝 두껍다.
오, 나이스. 아, 씨. 아, 치면서 병신이 절었어. 그러면 안 돼.
절지 말고. 절지 말고.
아.
Concede bogey.
까비.
오르막이 좀 있었네.
어우, 씨.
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Nice par.
Nice par.
와.
오, 좋은데요, 크고?
크고 좋아.
Rough.
러프.
아이, 너무 세게 쳤잖아.
Nice out.
어이, good shot.
오, 아까 뭐가 좀
Good shot.
60대 60도.
얻어걸렸어.
이야.
뭐가
과감하게. 와, 씨발, 잘 쳤어. 존나 내려갈 것 같아.
엄청 많이 내려가네. 아주 잘하는데 한 번도 안 잡아주는데.
2클럽 정도 받습니다.
야, 야, 어디?
Ready.
근데 거기가 퍼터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사실 진짜로.
일단 갖다 대면 풀이 더 넘는 거야.
맞아요.
야, 나가지 마. 됐어, 됐어.
오.
Concede par.
Nice par.
왜 칭찬 필요 없다고.
아,
오.
존나 땡겨 쳐.
Concede bogey.
아, 10대
아이씨, 여기.
아, 땡겼다.
아,
아.
Concede par.
Nice par요.
아, 여기 무슨 날이냐?
칠 때마다 뭉쳐, 너는.
무슨 날이냐고.
아,
야, 진짜 벙커 그렇게 좋아? 뭐 거기 뭐 씨발 뭐 자.
아유, 씨. 아우, 씨발, 손. <laughs> 똑같네, 아까. 씨.
왜 쓴 거야?
또 땡겼어. 아, 나 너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40m보다 좀 더 세게.
어이구.
오, 헛소리.
이야.
전혀 없는 거야. 아, 사이즈가 짧아도 진짜 낫지. 오, 오.
세다.
아, 세서 그러는 거야? 꾸준히 먹는다잉? 어? 세다 이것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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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또 어, 센데?
어, 나이스.
조용히는 파했지.
아, 얘 해지도 않았어.
덜 봤어.
해지도 않았어.
덜 봤어.
Concede par.
Nice.
나이스.
Nice par.
그게 어느 정도인데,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니, 그, 여기서부터 그 포인트.
준비. 가볍게.
유튜버 그랬거든. 씨발, 이거 아, 뒷땅, 씨발.
야, 뽀벙콩 진짜 레전드인데, 씨.
오.
아, 이쪽 봤는데 존나 땡겨.
자기 집 가서 가거든. 또 들렸다 가는 집인데, 그. <laughs>
아니, 그거 안 빠지겠다고 돌렸는데 그걸 또 무시하고 땡겨버리네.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어? 으아. 3면은 씨 베스트한 거 아니야? <laughs> 야, 파포에서 3온이. 어우.
나이스예요.
핀하고 거리가 얼마나 되냐?
아, 씨발 깠어. 아,
뭘 쓰셨어요?
피 쳤는데 깠어.
오.
피를 살살 치려고 했는데 그걸 까버리네, 병신. 아, 1번 50도 세게 치지 왜 씨발. <laughs> 아, 오늘 씨발 클럽 선택 족같네 아주. 다 혼자 가자 그러는 거지.
나이스 아웃이에요.
좋은데 같이 가자는 거야.
오.
야, 나 짧고.
할렐루야.
근데 이거 좋지. 짜잔.
너 그러다 헬 간다. <laughs>
불신천국, 아, 불신지옥인가? <laughs> 오, 설마? 그래, 그래.
스탑!
야.
어.
야, 이거 안 넘어가네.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싶어? <laughs> 대구는? 뭐야, 뭐 이건 또. 뭐야, 뭐야, 뭐야. 싹!
오. 나이스 파.
Nice par.
똑같이 뭐 어때? <laughs> 물어봐.
어! 이건 씨발 세고 싶나?
굳이 물어봐.
대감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 내려갔다 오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속도 조절이 되나?
아, 너무 약해.
아니야, 7이야, 7.
속도 조절, 우와.
우와.
7m였다니까?
우와.
내리막이 3, 4라니까?
Concede par.
Nice par요.
야, 그래도 세? 30m 덜 치라고.
그 정도는 안 돼요. <laughs>
30m 덜 치면 되는 거야. 약하지 않냐?
아, 이걸로 택도 없는데 이렇게 쳐가지고.
나이스. 어?
아,
Concede bogey.
어,
그린! 그린!
오.
Concede par.
너무 많이 갔네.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응, 저렇게 줘, 씨.
그러네. 그러네.
우리한테 지금 사이버 수사대다 맡기던가.
Concede bogey.
아, 치는 순간
얘기해.
말렸네.